혹시 열심히 읽은 책을 노트에 기록하거나 책에만 기록하고 끝내시나요? 이렇게 두서없이 정리하면 기록할 때는 다양한 인사이트를 얻을 수 있는데 이걸 활용하려고 하면 막상 활용하기 어렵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책 읽고 남는 게 없어요, 정말 좋았던 내용인데 기억이 나지 않아요 라고 아쉬움을 토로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어? 이거 내 이야기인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오늘 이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이 방법 하나만 사용하면 평생 간직하고 싶었던 인생책을 머리에, 마음에, 그리고 내 행동 곳곳에 남길 수 있게 될 거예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북덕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독서노트 템플릿 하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자세하게 소개하기 전에 이 노트가 다른 노트들과 무엇이 다른지 퀵하게 보여드릴게요. 기본적으로 종이책, 전자책, 오디오북 상관없이 읽었던 모든 책을 기록해 둘 수 있습니다. 읽고 싶은 책, 읽은 책, 그리고 지금 읽고 있는 책까지 모두 볼 수 있어요. 거기다가 올 한 해 독서했던 히스토리가 한눈에 보입니다. 이게 끝이 아니에요. 우리가 보통 책을 읽는 이유는 두 가지죠. 취미로 읽거나 고민이 있어서 해결하고 싶어서 읽거나. 북덕살롱 독서노트에는 이 고민들을 담을 수 있고 고민을 해결하기 위해서 어떤 책을 읽었는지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독서 현황을 비교하면서 내가 어떤 문제에 집중하고 있는지, 얼마나 노력하고 있는지 한눈에 볼 수 있죠. 노션 잘하시는 분들은 뒤에 나오는 영상 보시면서 직접 한번 만들어 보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노션 초보이거나 시간이 없으신 분들은 제가 고정 댓글에 오픈 카톡방 링크 달아두었습니다. 접속하셔서 무료 버전도 받아보시고 독서노트를 200% 활용할 수 있는 챌린지 프로그램도 한번 참여해보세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책을 읽을 때 중요한 것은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어떤 책을 읽는가, 그리고 다른 하나는 그 책을 읽고 무엇을 느꼈는가. 정보를 정리하는 관점에서 보면 이렇게 바꿔볼 수 있습니다. 정보를 어떻게 분류하고 읽을 것인가, 그리고 정보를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 전자는 PARA 기록법, 후자는 코드 기록법을 사용합니다. 시간이 없으니 각각의 기록법에 대한 자세한 설명은 생략하겠습니다. 문제는 이 두 가지 방법론을 모두 사용하려면 시스템이 너무 복잡해진다는 거예요. 배우는 데만 한참 걸릴 거고 정리를 위한 정리를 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저는 독서 기록에 필요한 요소만 쏙쏙 뽑아가지고 PARA의 AR, 코드의 DE를 조합해서 아주 유니크한 북덕살롱 독서노트를 만들었습니다. 지금부터 ARDE 각각의 요소를 하나씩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해하기 쉽게 예시를 들어가면서 자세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첫 번째 A는 Area입니다. 사람들은 내가 가지고 있는 문제에 가장 관심이 많다라는 내용이에요. 예를 들어서 자동차에 대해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이었는데 집에 개인적인 사정으로 인해서 차가 필요해진 상황이라고 생각해보세요. 처음에는 에이, 차가 굴러다니면 되지, 그냥 레이나 모닝 알아보자 라고 생각하는데 일주일만 지나잖아요. 그러면 포르쉐까지 알아보고 있습니다. 그랜저가 좋은 차야? 라고 차에 대해서는 1도 모르는 사람이 아반떼, 소나타, 그랜저 라인업을 줄줄이 설명하기 시작합니다. 즉 사람들은 내가 겪고 있는 문제에 대해서 수많은 정보들을 깊게 이해하고 기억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Area에서는 지금 내가 겪고 있는 문제들을 나열하고 이 문제들에 맞는 책들을 분류하는 공간입니다. 이걸 독서노트에서는 키워드 카테고리 탭에서 수행할 수 있습니다.
저는 이해하기 쉽게 많은 분들이 고민하시는 연애가 어렵다 라는 문제를 문제로 적어볼게요. 일단 연애의 기본은 사랑이니까 사랑을 키워드로 하나 만들어 볼게요. 책을 읽다 보면 이 키워드는 계속 확장될 거라서 일단 한 개만 적어 놓겠습니다. 자, 이렇게 문제와 키워드 설정이 끝났습니다. 그럼 이 문제를 해결해야 될 실마리 바로 책에서 찾아봐야겠죠? 바로 이 책이 R에 해당하는 리소스입니다. 방금 전에 생성해둔 키워드를 중심으로 읽을 만한 책을 찾아보셔야 해요. 인터넷에서 찾아봐도 되고 서점에서 찾아봐도 되고 책장에 꽂혀있는 책을 한번 살펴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저는 사랑을 키워드로 책장을 살펴보는데 사랑의 기술이라는 책이 딱 눈에 띄었습니다. 이렇게 책을 발견했다면 새 책 관리에 책을 추가해 볼게요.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연애라는 문제와 사랑이라는 키워드를 연결해 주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연애라는 문제에 사랑의 기술이라는 책이 쏙 들어온 거 보이시죠? 제 실제 사례를 설명드리면 퇴사하고 홀로서기를 하고 싶다라는 문제와 책을 더 많이 읽고 싶다 이런 문제들을 등록해 놓았습니다. 홀로서기 하고 싶다는 문제책은 18권 등록했는데 아직 5권밖에 못 읽었습니다. 클릭해보면 어떤 책을 읽었는지 아니면 어떤 책들을 읽어 나가야 할지 자세하게 확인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홀로서기를 하고 싶다는 문제와 책을 읽고 싶다는 문제를 비교해보면서 내가 올해 어떤 문제에 더 집중을 많이 했는지 한눈에 알 수 있어요. 그리고 남은 기간에는 어떤 책을 더 읽어볼지 결정할 수도 있죠. 저는 이 독서노트를 보니까 올해 제가 가장 많이 고민한 문제는 책을 어떻게 더 가까이 할까라는 문제였어요. 그 덕분에 저의 유튜브도 성장을 하고 지금 이 북덕살롱 독서노트도 여러분들께 선보일 수 있게 된 것 같아요. 다음은 distill, 추출 작업입니다. 커피 가루에서 에스프레소를 추출하듯이 책의 내용에서 엑기스를 추출해야 된다는 내용이에요. 책을 읽다 보면 어떤 책의 내용을 100% 흡수하고 싶다, 내 걸로 만들고 싶다는 욕심이 좀 들잖아요. 하지만 그 마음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책의 모든 내용을 기억하는 게 불가능하기도 하고요. 책에서 하라는 대로 다 따라 한다고 같은 결과가 나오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추출이라는 작업을 통해서 우리가 문제를 해결할 실마리, 그 힌트만 발견하면 돼요. 구체적으로 추출 작업을 어떻게 하는지 화면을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독서노트에 5줄 정도로 책을 요약하면서 추출 작업을 시작합니다. 그리고 가장 좋았던 내용을 딱 한 문장으로 기록합니다. 마지막으로 이 가장 좋았던 내용을 실행에 옮길 수 있는 방법을 고민해서 한 개만 적어보세요. 아까 새 책으로 추가했던 사랑의 기술을 예시로 들어볼게요. 책을 다 읽고 나서 이렇게 사랑의 기술에 대한 책을 5줄로 요약해 보았습니다. 이때 중요한 건 내 언어로 바꿔서 요약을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이 중에서 가장 감명 깊었던 문장을 선별해야 해요. 저는 사랑이라는 게 운명이 아니라 능력이고 노력을 통해서 개발할 수 있다는 내용이 좋았어요. 그리고 이 구절을 실천해 볼 수 있는 액션 아이템을 하나 만들었어요. 내일 땡땡이와 대화할 때 중간에 판단하거나 해석하지 말자, 말하는 내용에만 집중해보자 라는 내용이에요. 이렇게 정리하다 보면 주옥 같았던 책의 내용이 머리에 깊이 남습니다. 특히 내 서재로 이동하시면 여러분들이 추출한 책의 엑기스 한 줄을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내가 이 책을 읽으면서 어떤 게 가장 좋았고 그 당시에 어떤 감상을 했었는지 되짚어보기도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익스프레스, 표현입니다. 책을 읽고 그걸 표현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실행이에요. 실행하지 않고 책만 많이 읽으면 헛똑똑이가 됩니다. 책을 보고 나서 좋은 사람이 되어야겠다 라고 생각을 했으면 좋은 사람이 되기 위한 행동을 해야 좋은 사람이 되겠죠. 이걸 가능하게 하는 것이 독서노트의 액션 아이템입니다. 액션 아이템 탭에 들어가면 지금까지 작성했던 액션 아이템을 모두 볼 수 있어요. 아니면 키워드 탭에서 문제별로, 키워드별로 액션 아이템을 살펴볼 수도 있습니다. 주기적으로 이 내용을 체크하면서 내가 어떤 행동을 했고 어떤 행동을 하지 않았는지 확인하셔야 돼요. 그리고 아직 실행하지 않은 행동은 꼭 실행에 옮겨보세요. 이렇게 책을 읽고 하나 둘씩 행동하다 보면 내가 변하기 시작합니다. 앞서 적었던 이 액션 아이템들을 하나씩 실행하다 보면 좀 더 성숙한 연애에 한 발짝 다가갈 수 있겠죠. 그리고 실행하는 것 다음으로 좋은 표현 방법은 바로 공유입니다. 지금까지 기록한 내용을 남들이 보기 좋게 한 번 더 정리해서 SNS에 공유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좀 어렵다라고 하시면 북덕살롱에 오셔서 사람들과 편하게 이야기하면서 공유를 할 수도 있어요. 이렇게 공유하는 과정에서 책의 내용을 한 번 더 활용하게 되는데요. 머릿속에 있는 내용을 꺼냈다가 다시 넣었다가 꺼냈다 다시 넣었다 하는 이 반복적인 작업을 통해서 기억이 더 오래 그리고 더 생생하게 남습니다. 자, 이렇게 북덕살롱 독서노트의 원리와 사용법까지 모두 알려드렸습니다. 이 노트를 잘 활용하시면 독서하는 시간을 내 인생에서 가장 가치 있는 시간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특히 북덕살롱 챌린지 프로그램에 참여하시면 이 독서노트 프로 버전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이 독서노트의 모든 기능을 한 달 동안 완벽하게 익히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프로그램입니다. 관련하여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고정 댓글로 달아둔 오픈 카톡방에 참여해주세요. 만약 챌린지 프로그램에 참여할 시간은 없고 독서노트만 활용하고 싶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도 오픈 카톡방에 접속해주세요. 접속해주시면 독서노트의 무료 버전도 체험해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모든 기능을 이용할 수 있는 독서노트 프로 버전도 어떻게 구매하실 수 있는지 안내가 되어 있습니다. 추가로 궁금한 점은 톡방에서 제가 실시간으로 답변해드릴 예정이니까 톡방에 먼저 접속해주세요. 책을 더 저렴하게, 책을 더 많이, 그리고 책을 더 효과적으로 읽고 싶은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